죽음은 어제 시내 상점에서 산 새 드레스를 입고 연주회에 간다. 박스에 혼자 앉아있다. 리허설 때와 마찬가지로 첼리스트를 보고 있다. 불이 꺼지기 직전 오케스트라가 지휘자의 등장을 기다리는 순간 첼리스트가 그녀를 보았다. 첼리스트만 본 것이 아니었다. 첫째로 그녀는 박스에 혼자 앉아 있었기 때문이다. 드문 일이라고 할 수는 없었지만 그렇다고 자주 있는 일도 아니었다. 둘째로 그녀는 예뻤기 때문이다. 청중 가운데 가장 예쁜 여자는 아니었겠지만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어떤 특별하고 규정할 수 없는 방식으로 예뻤다. 어떤 시구, 그 궁극적 의미, 시에 그런 의미가 있는지는 몰라도 어쨌든 그 의미가 번역자를 계속 피해가는 시구 같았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사방의 공허와 부재에 둘러싸인 채 마치 텅 빈 허공에 존재하는 것처럼 박스에 혼자 있는 그 모습이 절대적 고독의 표현처럼 보였기 때문이다. 얼음장 같은 지하실 방에서 나온 이후로 그렇게 자주 또 그렇게 위험하게 웃음을 짓던 죽음은 이제 웃음을 짓지 않는다. 청중석의 남자들은 모호한 호기심을 느끼며 그녀를 관찰한다. 여자들은 강렬한 불안을 느끼고 있다. 하지만 죽음은 공중에서 양을 향해 돌진하는 독수리처럼 첼리스트만 보고 있을 뿐이다. 그러나 한 가지 차이가 있다. 어김없이 먹이를 붙잡는 청중석에 앉은 이 독수리의 눈에는 엷은 베일 같은 동정심이 덮여 있다. 우리가 알다시피 하늘의 독수리는 죽일 수밖에 없다. 그것이 그들의 본성이다. 하지만 어쩌면 여기 이 독수리는 아무런 방어력이 없는 양과 마주치면 강력한 날개를 펼치고 하늘로, 허공의 차가운 공기로, 손에 쥐어지지 않는 구름대 속으로 들어가는 쪽을 택하고 싶을지도 모른다. 오케스트라가 조용해졌다. 첼리스트는 솔로를 연주하기 시작한다. 마치 오직 그것만을 위해 태어난 사람처럼. 그는 박스에 앉은 여자가 새로 산 핸드백 안에 그에게 보내는 자주색 편지를 넣고 있다는 사실을 모른다. 첼리스트는 그걸 모른다. 어떻게 알겠는가.
그럼에도 마치 세상에 작별을 고하듯이 마침내 지금까지 말하지 않았던 모든 것을, 잘려나간 꿈을, 좌절된 갈망을, 한마디로 삶을 이야기하고 있다는 듯하다. 다른 연주자들이 놀라서 그를 물끄러미 바라본다. 지휘자도 놀라움과 존경심이 담긴 눈으로 바라본다. 청중은 한숨을 쉰다. 전율이 그들을 훑고 지나간다. 독수리의 날카로운 눈을 덮었던 동정심의 베일은 이제 눈물의 베일로 바뀐다. 솔로가 끝나고 오케스트라가 크고 느린 바다처럼 밀려와 첼로의 노래를 부드럽게 삼키고 흡수하여 확대한다. 음악이 침묵으로, 어렴풋한 그림자 같은 떨림으로 바뀌어버리는 곳으로 그 노래를 끌고 가려는 것 같다. 지나가는 나비가 잠깐 앉았다 간 큰 북의 마지막, 귀에 들리지 않는 웅얼거림처럼 그 떨림이 살갗을 스쳐갔다. 아케론티아 아트로포스의 비단결 같은 심술궂은 날개가 빠르게 퍼덕거리며 죽음의 기억을 통과하며 지나갔다. 그러나 그녀는 손을 저어 그 기억을 쓸어버렸다. 그 동작은 지하실의 책상에서 편지를 사라지게 했던 손짓 같기도 하고 첼리스트에게 보내는 감사의 손짓 같기도 했다. 첼리스트는 지금 그녀 쪽으로 고개를 돌리고 있었다. 그의 눈은 극장의 따뜻한 어둠을 통과할 길을 찾고 있었다. 죽음이 다시 그 손짓을 반복했다. 마치 그녀의 가느다란 손가락들이 활을 움직이는 손 위에 잠시 올라간 것 같았다. 그러나 심장이 음을 하나 놓치게 하려고 모든 일을 다 했음에도 첼리스트는 한 음도 놓치지 않았다. 이제 그녀의 손가락은 다시 그를 건드리지 않을 터였다. 예술가가 자신의 예술에 몰두하는 동안에는 절대 방해를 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죽음이 깨달았기 때문이다. 연주회가 끝나고 청중이 큰 소리로 환호했을 때, 불이 켜지고 지휘자가 오케스트라를 일으켜 세웠을 때, 이어 첼리스트만 홀로 세워 그가 받아 마땅한 몫의 환호를 받게 했을 때, 죽음은 일어서서 마침내 웃음을 지으며 말없이 두 손을 가슴에 얹었다. 그냥 보고만 있었다. 그게 다였다. 손뼉은 다른 사람들이 치게 했다. 브라보는 다른 사람들이 외치게 했다. 지휘자를 열 번이나 다시 불러내는 일은 다른 사람들이 하게 했다. 그녀는 그냥 바라볼 뿐이었다. 이윽고 천천히 내키지 않은 듯 청중이 자리를 뜨기 시작했다.
오케스트라는 짐을 싸고 있었다. 첼리스트가 박스를 보았을 때 그녀는, 여자는 이제 그곳에 없었다. 아, 뭐 이게 인생이지. 첼리스트는 중얼거렸다. 그러나 첼리스트가 틀렸다. 인생이 늘 그런 것은 아니다. 박스의 여자는 무대 출입구에서 그를 기다리고 있다. 음악가들 몇 명이 나가면서 여자를 뚫어져라 바라본다. 하지만 어떻게 알았는지는 몰라도 여자가 보이지 않는 산 울타리에 다가가면 아주 작은 나방처럼 타버릴 고압선 담장에 둘러싸여 있음을 깨닫는다. 이윽고 첼리스트가 나타났다. 첼리스트는 여자를 보자 흠칫 놀랐다. 거의 한 걸음 물러설 뻔했다. 가까이서 보니 여자는 여자가 아닌 어떤 다른 존재 같은 느낌이 들었기 때문이다. 다른 천체에서, 다른 세계에서, 달의 어두운 면에서 온 것 같았다. 첼리스트는 머리를 숙이고 떠나는 동료들에게 합류하여 달아나려 했다. 그러나 어깨에 걸친 첼로 케이스 때문에 탈출이 어려웠다. 여자는 첼리스트 앞에 있었다. 여자는 말하고 있었다. 달아나지 마세요. 그냥 선생님 연주를 듣고 흥분도 되고 좋기도 해서 감사를 하러 온 것뿐이에요. 정말 고맙습니다만 저는 그저 오케스트라 연주자일 뿐입니다. 유명한 콘서트 아티스트도 아닌데요. 팬들이 그저 손이라도 잡아보고 서명이라도 받으려고 몇 시간씩 기다리는 그런 사람이 아니거든요. 그게 문제라면 제가 서명을 부탁드릴게요. 괜찮으시다면 말이죠. 서명 수첩을 들고 오지는 않았지만 딱 어울릴 것 같은 봉투가 하나 있어요. 아닙니다. 오해를 하셨군요. 제 말은 이렇게 관심을 가져주셔서 고맙기는 하지만 제가 그럴 만한 사람이 못 된다는 겁니다. 청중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 것 같던데요. 글쎄요. 저한테 괜찮은 날이었던 것만큼은 분명합니다. 맞아요. 그 괜찮은 날이 공교롭게도 제가 오늘 밤 여기에 온 것과 맞아 떨어졌죠. 아, 감사할 줄 모른다거나 무리하다고 생각하시지 않았으면 좋겠는데요. 아마 내일이면 오늘 밤의 흥분이 다 사라질 겁니다. 그리고 오늘 갑자기 나타나셨듯이 또 갑자기 사라지실 거고요. 절 잘 모르시네요. 저는 한번 마음먹으면 끝까지 가는 사람이에요.
마음먹은 게 뭔데요? 아, 그냥 하나뿐이에요. 선생님을 만나는 거. 그럼 이제 저를 만나셨으니까 작별 인사를 해도 되겠군요. 제가 무섭나요? 죽음이 물었다. 아니요. 그저 곤혹스러울 뿐입니다. 나의 존재 때문에 곤혹스럽다면 큰일 아닌가요? 곤혹스럽다고 해서 반드시 무서운 건 아닙니다. 그냥 신중해지라는 신호일 수 있는 거죠. 신중함이란 불가피하다라는 것은 미루는 역할밖에 못해요. 조만간 굴복하게 되죠. 제 경우는 그렇지 않기를 바랍니다. 아, 네. 틀림없이 그렇게 될 거예요. 첼리스트는 첼로 케이스를 다른 쪽 어깨로 옮겼다. 피곤하신가요? 여자가 물었다. 첼로가 무거운 게 아닙니다. 케이스가 무겁죠. 이건 특히 그래요. 구식이라서요. 음, 선생님하고 이야기를 좀 해야 돼요. 하지만 어떡하죠? 자정이 다 되었고 모두 떠났는데. 저기 아직 사람들이 조금 있네요. 저 사람들은 지휘자를 기다리는 겁니다. 술집에 가서 이야기를 하면 되지 않겠어요? 제가 첼로를 들고 혼잡한 술집에 들어가는 모습이 상상이 됩니까? 첼리스트가 웃으며 말했다. 우리 동료들 모두가 악기를 들고 술집으로 간다고 상상해 보세요. 우리가 연주회를 한 번 더 할 수도 있죠. 우리요? 음악가는 여자가 자신도 포함시켜 말한 것에 흥미를 느끼고 물었다. 아, 저도 바이올린을 연주하던 때가 있었거든요. 제가 연주하는 그림도 있어요. 말씀 하나하나가 저를 놀라게 하기로 작정하신 것 같군요. 어떻게 하시냐에 따라서 제가 사람을 얼마나 놀라게 할 수 있는지 확인하실 수도 있어요. 네, 그 점은 분명히 알 것 같네요. 잘못 생각하시는 거예요. 지금 생각하시는 그 얘기가 아니거든요. 제가 무슨 생각을 했는지 여쭈어봐도 되겠습니까? 침대, 그리고 침대 속에 있는 제 모습. 용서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니에요. 제 잘못이죠.
제가 남자고 그런 말을 들었다면 저도 똑같은 걸 생각했을 거예요. 모호하게 말을 하면 대가를 치르는 법이죠. 솔직히 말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여자는 몇 걸음 걷더니 말했다. 그럼 가요. 어디로요? 제가 묵고 있는 호텔로. 그리고 선생님은 아마도 선생님 아파트로? 그럼 다시 만나지 않는 건가요? 저 때문에 곤혹스러워지시면 안 되니까요. 아, 그건 괜찮습니다. 거짓말하지 마세요. 알았습니다. 곤혹스럽기는 했습니다만 지금은 괜찮습니다. 그러자 죽음의 얼굴에 미소 같은 것이 나타났다. 그러나 거기는 기쁨의 흔적은 전혀 없었다. 사실 지금이야말로 선생님이 가장 곤혹스러워야 할 때예요. 저도 지금 기꺼이 그 위험을 무릅쓰려고 합니다. 그래서 다시 그 질문을 반복하려는 겁니다. 질문이 뭐였죠? 다시 만나게 될까요? 토요일 콘서트에 와서 같은 박스에 앉을 거예요. 아시겠지만 프로그램이 다릅니다. 그때는 제 솔로가 없습니다. 네, 알아요. 뭐든지 생각해 놓으신 것 같군요. 사실 그래요. 그럼 이 모든 일이 어떻게 끝나게 될까요? 우린 아직 시작 단계에 있죠.